여러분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자의 사랑이에요. 오늘은 제가 화장해 볼 건데요. 제가 항상 하던 느낌 화장이 아니라 바로 짜잔! 이걸로 화장을 해볼 겁니다. 이게 이제 어뮤즈 그 헬로키티, 태닝 헬로키티 화장품 세트인데 오늘 이걸로만 화장을 해볼 거예요.
아, 사실 그 사랑이가 하던 화장 스타일이 아니죠?
네.
자, 오늘은 바로 여기 있는 요 키트 갖고 화장을 한번 해본다고 하는데 필요한 건 어떻게 다 들어가 있습니까?
네. 아니 근데 사실 많이 없기는 해요. 왜냐면은 파우더도 없고 이제 약간 애교살 그리는 것도 없고 어쩔 수 없죠. 그냥 오늘 이걸로만 해볼게요.
헬로키티 화장품 세트로만 한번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거를 이렇게 머리에 꽂아볼게요.
잠깐만요. 이건 뭐죠?
근데 이게 이렇게 하는 게 맞나요? 제가 이걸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이게 맞나요?
<laughs> 아까 머리카락 내려오지 말라고 하는 핀이 있네요.
이렇게 하고 화장을 하는 건데 맞아요.
핀.
이제 쿠션을 한번.
아, 쿠션. 네.
근데 이게 저한테 너무 하얘가지고
아, 톤이 안 맞나 이게?
네, 그래서 이게 목이랑 색깔 차이가 완전히 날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약간 가부키 화장 느낌으로.
네. 네. <laughs>
네, 괜찮아요? 와, 진짜 하얗다.
자, 한번 보죠. 하얗다고요?
진짜 하얘요.
네.
잠깐만.
두들깁니다. 두들겨요.
근데 제가 원래 제 방에서 화장을 잘 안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게 잘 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일단 사랑이가 지금 이 키트를 구입했기 때문에 한번 이 키트로만 메이크업을 한번 해본다고 합니다, 여러분.
근데 저한테 진짜 너무 하얀데요? 하얗잖아요. 아, 근데 이거 좀 불편한데 이거 빼고 해야겠다.
에?
이게 사실 처음 해보거든요? 이거 아니 이렇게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아, 근데 머리카락이 가리지 않아요?
일단은 지금 베이스를 했는데 이게 맞나요?
네. 네.
목이랑 색깔 차이가 심하게 나가지고
자, 일단 끝까지 한번 해볼게요. 네. 자, 그 다음은?
오케이, 그 다음은 이제 다크서클도 가리고 애교살도 그리고 해야 되는데 그리고 코쉐딩도 해야 되는데 오늘은 지금 이것밖에 없어가지고
네. 없기 때문에 다음은 뭐 합니까?
바로 그냥 볼터치로 갈게요.
아, 볼터치로 바로 갑니까?
근데 이제 볼터치 종류가 이게 있고 이게 있는데 뭘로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자.
이건 제가 사실 한번 써봤거든요. 근데 색깔은 되게 예쁜데 이 색깔로 한번 볼터치를 해볼게요.
네. 네. 자, 이번엔 볼터치.
이렇게. 이게 맞나? 잠깐만요.
볼터치 맞네.
아니 근데 색깔이 저랑 너무 안 맞아요. 이게 헬로키티 저 써보고 싶어서 샀는데 이게 너무 어려워요, 쓰기가. 그리고 제가 지금 볼터치는 이걸로 했지만 이게 원래 볼터치가 더 있거든요.
이것도 볼터치예요?
이건 아마 치크톡톡 그거일 텐데 이렇게 돌려가지고 여기 누르면은 이렇게 나오거든요, 얘가. 이렇게.
오.
근데 이 색깔도 사실 약간 저한테 어울리는 색깔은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약간 너무 핑크빛이어가지고.
아, 이게 볼터치예요?
네, 이렇게 올리는 거예요.
오. 이건 약간 수용성, 그러니까 물 같은 볼터치고, 그쵸?
네.
오.
그래서 저도 이거는 많이 안 써본 타입의 화장품들이어가지고 오, 네. Good. 오, 신기해, 되게.
<laughs> 야, 여러분 요즘 사랑이가 아주 화장에 빠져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렇지 않나요? 관심 있는 분들은 벌써 화장품을 많이 구입했을 것 같은데. 자, 볼터치 끝났나요?
그러면은 이제 남은 것은 립밖에 남지 않았거든요.
아, 립밖에 안 남았어요? 이 끝이에요?
네, 네.
아.
근데 일단은 발색을 해볼게요. 근데 이 색깔은 진짜 뭔가 저랑 진짜 안 어울릴 것 같거든요. 너무 약간 핑크 색깔이어가지고
자, 핑크고 저 위에 있는 것도 있죠?
한번 이걸 봐보겠습니다. 이것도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네.
그나마 사실 이게 더 나을 것 같거든요. 색깔이.
네.
이거를 발라볼게요.
자,
아, 잠깐만.
제가 왜요?
아, 너무 안 어울려요. 아, 저는 약간 이게 색깔이 봄웜인가 보다. 저는 가을웜이어가지고 약간 살짝 갈색 느낌의 립이 잘 받거든요.
아, 이건 아닙니까?
오케이, 오늘 화장 끝! 어때요?
벌써 끝났어요?
네, 지금 <laughs> 남아있는 게 이것밖에 없어가지고.
네. 어떻습니까?
아니, 근데 이게 화장이 맞나요? 뭔가 화장을 처음 하는 제가 된 기분이에요.
<laughs>
신기해요, 되게.
자, 그래도 사랑이가 지난번에 구입한 이 어뮤즈 헬로키티 세트죠. 세트를 갖고 한번 화장을 해봤는데 사실 몇 개 없습니다, 화장품이. 그쵸?
네.
아니, 근데 이건 뭡니까? 이거.
그거는 이제 네일 스티커여가지고 네, 손톱에 붙이는 겁니다.
네일 스티커요? 아, 여기 보니까 이게 네일 스티커입니다, 여러분. 손톱에 붙이는, 헬로키티를 손톱에 붙이는 거예요. 그쵸?
맞아요.
네, 이렇게 네일 스티커도 들어가 있네요.
맞아요.
네. 오늘 좀 어땠습니까, 사랑아?
아니, 오늘 뭔가 이렇게 보니까 오, 되게 신기하거든요?
네.
아니, 근데 왜냐면 제가 이런 화장을 많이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아니, 근데 아빠가 보기에는 아주 그냥 청순하고 산뜻한 것 같은데.
아닌 것 같고요.
에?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다음에는 이제 진짜 제가 뭔가 하는 화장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저 사실 처음 쓰는 걸로 해가지고 지금 너무 어색하거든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그럼 오늘은 여기서 끝. 사랑이는 다시 만나요. 안녕! 이거를 제가 잘 활용을 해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쓰는 것들이랑 믹스 매치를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